안녕하세요, 다이렉트카입니다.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첫 BMW 프로모션 영상인데요. 많은 분들께서도 연초에는 할인이 떨어졌을 거라 생각하셨을 겁니다. 물론 할인이 조금 낮아진 차량들이 있는가 하면 예상과 정반대로 연말보다 연초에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한 차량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이번 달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저희 다이렉트카에서는 리스와 장기렌트로만 진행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일, 이 시리즈입니다. 일, 이 시리즈는 항상 말씀드리죠. 차량이 크지도 않고 디자인적으로도 예뻐서 여성분들이 운행하시기에 정말 알맞은 차량으로 많은 여성분들께서 구매를 하시는데요. 딱 말씀드리자면 저번 달보다 조건 감소했습니다. 천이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줬던 일 시리즈는 오백만 원 정도 줄어든 칠백만 원을 제시하고 있고, 이 시리즈 모델은 전체적으로 평균 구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삼 시리즈 모델입니다. 삼 시리즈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죠. 인기가 많은 만큼 소폭 하락한 팔백구십만 원에서 천백만 원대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평균 칠천만 원대의 수입차를 국산차 값에 구매하실 수 있는 나쁘지 않은 조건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 시리즈입니다. 사 시리즈는 스포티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죠. 사이공 아이 쿠페 모델은 팔백오십만 원, 그랑쿠페 모델은 육백만 원, 컨버터블 모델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사백만 원, 그랑쿠페 디젤 모델은 칠백만 원, 고성능 모델인 엠 사사공 아이 쿠페와 컨버터블 모델은 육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다이렉트카로 연락주시면 이보다 더 높은 프로모션으로 적용 가능하오니 빠르게 연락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순수 전기차인 아이포 모델입니다. 조금 아쉬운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쁜 차량이죠. 아이포 모델의 경우 기본 프로모션은 천만 원이 들어가고 보조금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는 풀체인지를 거쳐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는데요. 그만큼 대기자도 많고 대기시간 또한 굉장히 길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 다이렉트카로 연락주시면 그 누구보다 빨리 받으실 수 있으며 워낙 인기가 많은 차종이기에 빠르게 연락주셔야 좋은 조건으로 빠른 출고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수 전기차 오 시리즈인 아이 파이브 모델입니다. 아이 파이브 모델 또한 오 시리즈와 동일하게 풀체인지가 되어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입니다. 게다가 전기차라는 장점부터 일월달 조건도 미쳤다라는 말이 나올 만큼 좋아졌습니다. 일반 아이 파이브 사십 모델은 천삼백만 원가량 적용이 되었고, 프로 모델은 천사백만 원, 고성능 라인인 엠 육십 모델은 천구백만 원까지 프로모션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단종을 앞두고 있는 모델 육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 기반으로 만들어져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고 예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 모델인데 외관형 디자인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모델입니다. 할인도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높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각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은 다르지만 저희 다이렉트카에서는 모든 BMW 딜러사를 비교하고 가장 높은 프로모션을 적용시켜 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저번 달 법인 명의 리스 차량, 번호판 변경 시행을 앞두고 많은 대표님들께서 찾아주신 모델인데요. 팔 년간 수입차 판매량 일 등을 꾸준하게 차지해왔던 벤츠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비엠더블유가 수입차 판매량 일 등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런 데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저번 달 천팔백만 원을 제시한 칠 시리즈가 연초에는 이천백만 원 정도의 더 높은 조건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차량도 극소량 남아있는데요. 이왕 구매하시는 거 저희 다이렉트카를 통해 좋은 조건으로 남들보다 빨리 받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은 칠 시리즈 전기차인 아이 세븐 모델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전기차가 내연기관 모델보다 프로모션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요. 아이 세븐 또한 칠 시리즈 내연기관 모델과 비교를 하였을 때 천만 원가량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 세븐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 달 조건 놓치시면 안 되겠죠? 다음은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 모델은 스포티하면서 동시에 고급스럽기까지 한 차량인데요. 프로모션도 굉장히 높은 수준이며 엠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 모델은 이천사백만 원, 엠 팔오공 아이 쿠페 모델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미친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MW 제트 포 차량입니다. 제트 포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이 인승 오픈카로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기로 유명한 차량이죠. 재고도 극소량 남아 하단에 기재된 번호로 연락주시면 그 어디에서도 받지 못한 프로모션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비엠더블유의 에스유브이 모델인 X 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엑스 원, 엑스 투 모델입니다. 엑스 원, 엑스 투 모델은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고 또 와이프 선물 일 호차이기도 한데요. 엑스 원 모델의 경우 천백만 원 정도로 저번 달보다 상승한 조건을 보여주고 있고 엑스 투 모델은 천만 원으로 저번 달 대비 백만 원가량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 쓰리 모델입니다. 엑스 쓰리 저번 달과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적게는 칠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천칠백오십만 원까지의 할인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엑스 쓰리 차량 극소량 남아있으니 엑스 쓰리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겠죠?
다음은 엑스포 모델입니다. BMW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젊은 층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엑스포 가솔린 모델은 칠백만 원, 디젤 모델의 경우 천만 원 수준 들어가고 있고 고성능 모델인 엑스포 엠 사십아이 모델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천칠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 모델입니다. 엑스파이브 모델부터는 준대형 에스유브이로 패밀리카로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죠. 현재 할인도 괜찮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따로 연락 주신다면 전국 딜러사 비교 후 최고의 조건으로 차량 구입하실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X6 모델입니다. X6 모델은 남성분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입니다. X6 전트림 천만 원이 넘어가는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은 재고가 여유로우니 빠르게 연락 주셔서 차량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많은 아버지들께 사랑받는 모델이죠. 엑스 세븐입니다. X7 가솔린 모델의 경우 천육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고 X7 디젤 모델의 경우 천삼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저번 달보다 훨씬 높은 프로모션을 제시하고 있는 비엠더블유입니다. 하지만 디젤 모델 차량은 여전히 재고가 극소량 남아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차량인 M시리즈 세단 모델입니다. M시리즈는 많은 남성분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드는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들은 굉장히 받아보기 힘든 모델인데 저희 다이렉트카에서는 차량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저번 달보다는 조금 낮아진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엠팔 모델은 여전히 사천만 원 이상으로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M시리즈의 에스유브이 라인입니다. 엑스포 M 모델은 이천이백만 원, 엑스파이브 M 모델은 천칠백만 원, X6 M 모델은 이천만 원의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유브이 중 고성능 끝판왕 엑스엠 모델입니다. 엑스엠 모델은 출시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높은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법인에다가 재구매까지 있으시다면 어마무시한 프로모션 적용이 가능한데요. 개별적으로 연락주시면 최대 프로모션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첫 BMW 프로모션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연초에 들어서면서 낮아질 거라 예상했지만 오히려 좋은 조건들을 보여주는 비엠더블유입니다. 비엠더블유를 구매하시는 데에 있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다이렉트카로 연락을 주셔서 재고가 없는 모델이라도 누구보다 빠르게 받으실 수 있게끔 도움드릴 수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셔서 즉시 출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다이렉트카에서는 사후관리를 원칙으로 하며 최대 할인과 빠른 출고, 그리고 최고의 서비스는 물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잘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BMW 일월 프로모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이렉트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